사 대 보험 없다고 대출 거절. 결국 이렇게 했습니다. 삼십오 세 직장인 김대리는 경기도 부천의 소규모 업체에서 삼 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월급은 매달 통장으로 받고 있지만 회사 사정상 사 대 보험 미가입, 원천징수도 안 되는 구조. 최근 카드값, 생활비로 급하게 이천만 원 대출이 필요했지만 은행에서는 전부 거절. 소득 증빙 서류가 없어서 불가합니다라는 말만 반복됐습니다. 심지어 카드론도 한도 소진, 이대로 가면 연체도 시간 문제. 답답한 마음에 저희에게 상담을 주셨고 먼저 급여 통장 입금 내역, 근무 문자, 근로계약서 사본까지 확보. 은행은 안 되더라도 비은행권 중 신용등급 통장소득으로 평가하는 상품을 연결했습니다. 김 대리는 월급 이백오십만 원, 최근 여섯 개월 입금 내역, 통신 삼 년 이상 유지, 카드 성실 이용 이력, 연체 없는 신용점수 삼 등급. 이 조건으로 이천만 원 신용대출 실행 성공. 금리도 팔 퍼센트대로 억제되었고 카드 돌려막기도 정리 완료. 김 대리는 말했습니다. 진짜 나는 신용도 없고 자격도 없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몰라서 못 받은 거였더라고요. 소득 증빙만으로 대출이 결정되진 않습니다. 당신의 흔적이 신용이 될 수 있습니다.